뭐 제가 대행을 맡아서 보고를 받기로는 상설특검 관련된 국회 규칙에 대해서 헌법과 법률에 맞는지에 대한 지금 검토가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숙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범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내란을 지금 옹호하고 내란을 지금 확산시키려고 온 힘을 다하고 있지 않습니까?
글쎄, 뭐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 공소장이 조만간에 최상목으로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겁은 먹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남양주병 김용민 의원입니다. 지난 12월 2일 밤 국민 여러분 무엇을 했는지 혹시 기억나십니까? 그러면 12월 3일 밤은 무엇을 했는지 기억나십니까? 맞습니다. 우리는 12월 2일은 기억 못해도 12월 3일 밤은 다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게 온 국민들에게는 공포와 트라우마로 남아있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 내란 구속, 노태우 내란, 이명박 부패로 구속, 박근혜 부패로 구속되고 탄핵, 윤석열 내란으로 구속. 이게 국민의힘의 성적표입니다. 연속 5번의 대통령이 구속됐습니다. 그중에 연속 2번의 대통령은 탄핵됐습니다. 이게 국민의힘 성적표입니다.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네, 최상목 부총리 나와주십시오. 12월 2일 밤 뭐 하셨습니까?
네, 기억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12월 3일 밤 뭐 하셨습니까?
여러분이 아시는 상황입니다. 그날은.
계엄 직전에 뭐 하셨습니까?
계엄 직전에 저녁을 먹고 있었습니다.
네, 누구랑 먹었는지 기억하세요?
네. 저녁은 네, 친구랑 먹었습니다.
네, 다 전 국민이 똑같습니다. 12월 2일은 기억 못해요. 이게 지금 부총리가 몸담고 있는 정권이 만든 짓입니다. 전 국민에게 이렇게 큰 공포와 트라우마를 심어줬습니다. 그날을 다 기억합니다. 모두가 기억합니다. 자, 지금 경제부총리지 않습니까?
네.
네. 대통령 권한대행 순위로는 몇이죠? 대통령 권한대행 순위는 몇 번째냐고요?
제가 두 번째입니다. 네.
네. 수많은 장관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두 번째라고 생각하세요?
뭐 중요한 책무를 갖고 있으니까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알고 있습니다.
개인 최상목을 여쭤보는 게 아닙니다. 왜 경제부총리가 두 번째죠?
그러니까 경제부총리가 그 자리 자체가 중요한 책무니까 책무라는 얘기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 중요한 책무라고 생각하십니까?
경제와 민생이 국민들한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네, 대한민국이 정말 그만큼 경제를 중요시 생각한다라는 것을 헌법과 법률에 정해둔 것이라고 봐야겠죠?
네, 그렇습니다.
12월 3일 내란 비상계엄 선포 이후에 경제 상황 어떻게 됐는지 한번 브리핑해 주십시오, 국민들께.
뭐 12월에 그 정치적 불확실성이 확대됐습니다. 네, 그로 인해서 경제에는 굉장히 부정적인 영향이 커졌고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서 저희가 또 지금 글로벌 통상의 불확실성이 커진 거, 그걸 더해져 가지고 그런 부분들이 지금 경제나 민생에 있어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부로서는 정부를 대표해서 국민 여러분께 송구스럽습니다. 다만 지금 현재의 경제 상황은 아까 말씀드린 정치적 불확실성에 더해서 우리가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에 그 후유증으로 고금리 고물가가 지속되고 있어서 민생이 어려웠습니다. 그 부분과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구조적인 이유들, 우리 주력 산업의 어려움, 이런 부분들까지 포함해서 이 모든 것들이 같이 지금 우리 경제를 짓누르고 있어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이런 상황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의 그 대외 신인도를 사수하고, 그 다음에 경제와 민생, 그 다음에 우리 주력 산업의 생존 전략을 모색하는 데 좀 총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환율은 어떻게 됐습니까? 계엄 선포 이후에.
계엄 직전엔 1,402원 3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한 좀 올라갔다가 환율은 제가 금융 외환시장은 약간 변동성은 완화됐습니다. 환율은 한 1,450원 수준이고요. 그다음에 주가는 그 전 수준으로 회복이 됐습니다만 이거는 뭐 단기적인 변동성을 갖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요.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항상 유념을 하면서 대외 신인도 확보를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단기적인 변동성 때문에 엄청나게 많은 손실을 본 국민들이 계세요. 별거 아닙니까?
별거 아니란 말씀을 드린 건 아닙니다. 우리 경제를 물어보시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이 별거 아닌 것처럼 마치 지금 다 해소된 것처럼 말씀하셔서요.
아니, 브리핑을 해달라고 하셔서 단기적으로는 회복이 됐고 그렇지만 안심할 때가 아니라고 말씀을 전 드렸을 뿐입니다. 전 그런 객관적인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주가는 어떻게 됐습니까? 조금 전에 말씀 주셨지만 계엄으로 인한 주가가 어떻게 되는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주가도 뭐 그 전 상황과 그냥 그 주가 지수로 보면 회복이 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 모든 것들은 저희가 최근에 피치라는 하는 신용평가사에서 우리나라 신용평가를 가장 역사가 가장 높은 등급을 유지하고 있는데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안심할 수 있다는 뜻은 아니고 우리 한국의 어떤 시장경제 시스템, 그다음에 한국의 여러 가지 시스템에 대한 신뢰를 아직 가지고 있다. 저희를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저는 이해하고 있습니다.
그 주가가 순식간에 144조 원이 증발했습니다. 알고 계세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계엄 때문인 건 맞습니까?
그로 촉발된 정치적 불확실성 때문인 걸 알고 있습니다.
네. 휘발유 값은 어떻게 됐습니까?
휘발유 값은 그건 국제 유가의 영향을 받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환율의 영향도 받죠.
네, 물론 받습니다. 네.
네, 휘발유 값이 어떻게 되는지 국내 휘발유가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국내 휘발유 값도 아까 환율의 영향 때문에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1,600원이던 휘발유 값이 1,700원대를 넘어 지금 1,800원대까지 찍고 있습니다.
네.
네, 계엄의 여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파가 있습니다.
네. 자, CDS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CDS가 어떤 것인지 뭐 우리 부총리는 당연히 알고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으니까 잠깐 설명해 주세요.
CDS는 우리나라의 부도 확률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지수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 부분들은 저희가 계엄 이전 상황보다 좀 확대는 됐습니다만 기본적으로 그렇게 우려할 수준까지는 아직 아니라고 알고 있습니다.
CDS는 뭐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국가의 CDS도 있지만 금융권 CDS도 있고 이제 채권 발행할 때 CDS가 다 영향을 미치죠.
네, 네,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그 CDS가 지금은 뭐 우려할 수준은 아니라고 하시지만 CDS가 계엄 직후에 국가 CDS가 폭등했던 건 알고 계십니까?
네, 그건 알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올랐습니까?
제가 정확한 수치는 기억을 못합니다.
약 40pp 정도 올랐습니다.
네.
네. 아, 급등한 것이죠, 그 정도면.
네. 그래서 제가 그 이후에 신용평가사 3사를 화상으로 다 면접을 했습니다. 네.
네. 은행도 보니까 한 40pp 정도 급등한 것 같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네, 알고 있습니다.
예, CDS가 이렇게 올라가면 어떤 문제가 생깁니까, 경제에는?
일단은 차입을 할 때 그 비용이 올라갑니다.
맞습니다. 자금 조달에 일단 굉장히 큰 어려움이 생기겠죠.
네네.
예, 부도 가능성이 높아졌다, 신용 리스크가 발생했다라고 평가되기 때문에 그렇죠. 조달 비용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말씀하신 걸 쭉 종합해 보면은 계엄 이후로 우리나라 경제 상황이 어쨌든 간 커다란 충격을 받았습니다. 맞습니까?
네, 충격을 받았습니다.
네.
12월 3일 비상계엄 선포하고 아무 일도 없었다라고 윤석열 대통령이 얘기하는데 맞습니까? 틀렸습니까?
뭐 대통령께서 사법 절차나 그 헌재 심판 절차에서 말씀하신 거에 대해 언급하는 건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경제가 가장 중요해서 부총리가 권한대행 2순위인데 이 정도 얘기 못하십니까? 12월 3일 비상계엄 때문에 경제가 큰 충격을 받았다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아무 일도 없었습니까?
아니, 제가 경제가 충격을 받았고 그런 상황 때문에 제가 어렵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총리께서는 12월 2일은 기억 못하고 12월 3일은 기억하고 계십니다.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아무 일도 없었습니까?
그 질문 자체가 제가 답변하기 적절치 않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는 있겠지만 못하시겠죠. 그렇게 이해하겠습니다. 자, 12월 3일 얘기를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자, 부총리는 21시 55분경 용산에 도착했다라고 답변하신 것 같아요. 그 상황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용산으로 들어오라는 연락을 받고 당시에 부속실장이 연락을 했습니다.
누구한테 받았습니까?
네. 그래서 저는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고 그 집에 있었기 때문에 사복 차림으로 9시 도착 갔더니 도착 시간이 한 그 정도 됐어요.
네.
9시 55분쯤 됐습니다.
네, 그 이후에 발생한 얘기를 간략하게 한번 말씀 주십시오.
그 이후에 도착해서 대접견실을 들어가니까 모두들 몇 분 계셨는데 상당히 걱정이 많은 표정으로 계셨습니다. 그래서 왜 오늘 모였냐고 물어보니까 비상계엄이 지금 예정이 되어 있다 말씀이 들어서 제가 뭐 예상 당연히 하지 못했던 상황이고 너무 초현실적이라서 그 대통령 접견, 그러니까 집무실로 들어가서 저랑 몇 사람이 들어가서 대통령께 뭐 경제나 대외 신인도에 미치는 아주 부정적 영향이 크기 때문에 그 상당히 강하게 반대 의견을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네, 그렇지만 하여튼 그게 성사가 안 되고 다시 나와서 뭐 바로 직후에 계엄이 발표가 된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 대통령실의 이제 5층 집무실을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누구누구 가셨어요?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왜냐하면 들어갔는데 저를 따라서 두 분 정도 들어왔는데요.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
당시 상황은 대통령이 장관들을 1대1로 설득하는 상황이었다라고 하던데 맞습니까?
그거는 큰 틀에서 제가 가니까 몇 분이 앉아 계셨고요. 아마 그 한 명씩 오면은 이제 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는 그런 거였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여튼 전 제가 들어갔습니다.
대통령 집무실은 국무회의를 하는 장소는 아니죠?
집무실은 대통령 집무 보시는 장소입니다. 옆에 대접견실은 회의도 합니다. 네.
집무실은 그러니까 국무회의를 하는 장소는 아니죠?
네, 그건 아닙니다.
네.
그러면 들어갔을 때 다른 분도 계셨다라는 건가요?
그러니까 대통령은 제가 들어갔을 때 대통령 혼자 계셨고 저를 따라 들어온 그 국무위원이 두 분 정도 계셨습니다.
네. 그럼 한 세 분 정도 들어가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대통령께서 들어가자마자 뭐라고 얘기하시던가요?
제가 먼저 얘기했습니다.
뭐라고 하셨습니까?
뭐 비상계엄을 하신다는, 뭐 제가 정확히 워딩은 기억은 안 납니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네, 큰 틀에서는 제가 비상계엄을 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취지만이라도 뭐라고 하시던가요?
뭐 제가 경제를 담당하는 장관이기 때문에 경제나 대외신도에 뭐 엄청난 타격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뭐 그건 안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니, 대통령이 뭐라고 답하시던가요?
뭐 워딩은 전혀 정확히 기억이 안 납니다만 뭐 제가 검찰에나 경찰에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뭐 돌이킬 수 없다 이런 정도의 취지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 왜 계엄을 선포한다고 하던가요?
그런 말씀은 전 그 자리에서 못 들었습니다.
못 들었어요?
네.
그러면 계엄을 하는 논의가 아니라 통보의 자리였습니까?
글쎄 큰 틀에서 그 자리를 어떻게 보실지는 뭐 많은 분들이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
논의를 했습니까? 통보를 받은 겁니까?
근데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직전에 갔기 때문에 뭐 그렇게 그런 자리에 제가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통보를 받으신 거예요?
통보를 받았다는 표현이 뭐 하여튼 그 상황을 알게 됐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들어가서.
예, 법대 나오시지 않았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정확한 용어를 좀 구사해 주시면 좋겠어요. 기억이, 워딩이 정확히 기억 안 나는 건 누구나 그럴 수 있습니다.
네네.
하지만 그날 발생했던 일에 대해서 국민들 앞에서 말씀하실 때에는 그래도 법을 공부하신 분답게 좀 정확한 표현을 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통보라고 봐야 되지 않습니까? 논의는 못했죠?
논의는 아니었던 건 분명합니다.
네. 자, 계엄 지시 문건 알고 계시죠?
네.
한번 보여주실까요? 저 문건입니다. 기획재정부 장관. 이 문건 받은 경로가 어떻게 되는지 몇 번 말씀하셨지만 계속 진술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정확하게 정리 한번 해주십시오. 어떻게 받았는지.
뭐 저는 같이 진술했다고 생각하는데 좀 다르면 다시 한번 확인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거는 제가 대통령실에서 나오기 직전에 그 어떤 실무자를 통해서 접혀 있는 상태의 쪽지를 전달받은 상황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간단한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대통령이 들어가시다 갑자기 저한테 참고하라고 종이를 접어서 접은 종이를 주셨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줬다라고 처음에 진술했습니다.
아닙니다. 그 바로 뒷질문에 네, 고민정 의원실인데 그 뒤에 제가 그거는 정확히 보는 경로를 말씀드린 거고요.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제가 대통령실 나오기 직전이니까 대통령께서 대접견실에서 집무실 들어가시기 직전에 저에게 참고하라는 취지로 그 말씀이 계셨고, 그 다음에 그 부분들을 옆에 있는 누군가가 저한테 그 쪽지를 전달해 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에게 받은 게 맞네요.
뭐 직접 받은 건 아니면 대통령이 있는 자리에서 제가 받은 건 맞습니다.
대통령이 옆 사람한테 주라고 해서 줬으면 대통령이 준 게 아닙니까, 그게?
아니, 그러니까 저는 상황을 설명을 정확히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그러면 어쨌든 대통령이 옆에 누군가에게 주라고 해서 그 종이를 받은 건 분명하죠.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왜 윤석열 대통령은 헌법재판소에서 준 적이 없다고 합니까?
뭐 제가 그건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제가 그 부분은 알 수 없는 상황 아니겠습니까? 네.
네. 김용현 국방부 장관, 전 국방부 장관은 자신이 작성해서 자기가 실무진을 통해 줬다라고 하는데 맞습니까?
그것도 저는 알지 못합니다. 뭐 저는 그 자리, 뭐 일단 전 실무자한테 받았기 때문에 누가 작성했는지 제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알지 못하는 게 아니라 지금 제 얘기는 윤석열 대통령은 준 적이 없다고 얘기하는 것은 거짓말이고, 김용현은 자기가 작성해서 대통령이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실무진을 통해서 줬다라고 하는 것 역시 지금 부총리의 진술대로면 거짓말이지 않냐, 그걸 묻는 겁니다.
네, 뭐 제가 그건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그건 국민들께서 판단하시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대통령이 제 이름을 부르시더니 저를 보시더니 참고자료, 이것 참고하라고 하니까 옆에 누군가가 줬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네.
그때 이름 불렀습니까?
제 직책을 불렀습니다.
근데 왜 이름을 불렀다라고 말씀하십니까?
제가 그거를 이름이라고,
혹시 부총리께서 이름이 경제부총리입니까?
아니요, 기획재정부 장관이라 불렀다고 제가 분명히 그 뒤에, 네, 그 뒤에 제가 기획재정부 장관 이렇게 부르시더니라는 말씀을 제가 드린 것 같은데요.
기획재정부 장관입니까? 근데 왜 이름을 불렀다라고 돼 있을까요? 그렇게 말씀하셨을까요, 처음에?
뭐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 단어를 그렇게 뭐 기획재정부 장관은 제 직책인데 글쎄요. 네.
평소에 대통령이 뭐라고 부르십니까?
기재부 장관 아니면 부총리 이렇게 불렀습니다.
네, 이름을 부른 적은 없습니까?
뭐 아주 가끔 사석 자리에서는 한두 번 부른 적은 있지만 평소에 이렇게 이름을 부르진 않습니다.
네. 이날도 이름 불렀을 수도 있겠네요.
아닙니다. 그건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는 이름을 부르지 않으셨습니다.
2024년 정부 예비비 불용액이 얼마입니까?
예비 불용액이 한 2조, 제가 지금 2조 얼마 정도 언뜻 생각이 나.
맞습니다. 2조 5천억입니다.
네네.
2024년 국회 예산은 얼마인지 아십니까?
24년이요.
네, 작년.
작년이요. 제가 올해가 673조니까, 네, 올해요.
아니, 국회. 국회.
아, 국회.
네.
아, 국회 예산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시죠?
죄송합니다. 네네.
편성은 하지만 잘 모르시죠?
네네.
네, 작년은 7,600억 정도였습니다.
네.
네, 아까 문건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자, 보십시오. 예비비 충분히 확보하고 그다음에 맨 밑에 국가비상입법기구 관련 예산을 편성할 것. 남는 예비비 2조 5천억이면은 국회 한 3개 정도 만듭니다. 맞습니까?
글쎄 뭐 단수 금액을 비교하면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저 문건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뭐 정확히 저 무슨 말 뜻인지 제가 모르는 좀 워딩이 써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볼까요? 국가비상입법기구 관련 예산을 편성할 것에서 국가비상입법기구는 어떻게 이해했습니까? 지금 이해하는 걸 말씀해 주십시오. 그때는 뭐 못 봤다고 얘기하셨으니까 그 말을 제가 일단 믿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다만 지금 어떻게 이해하십니까?
지금 이해가 안 됩니다.
저게 국회를 대체하는 거라고 이해가 됩니까? 문언상?
제가 작성한 문서가 아니고요, 위원님.
네.
제가 권한대행이든 부총리든 여기 와서 답변을 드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냥 제가 예상을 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아닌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저것은 써있는 문구를 어떻게 이해하는지를 질문 드리는 겁니다. 지금 봤을 때. 네.
아니, 잘 정확히 무슨 뜻인지 모르겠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모르겠습니까?
네.
네. 대한민국 대통령을 대행하고 계신 분이 저걸 이해를 못하고 계신다니까 이 국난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진짜 참 걱정이 너무 큽니다. 국민들께서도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잠깐 들어가시고 금융위원장 잠깐 나오시겠습니까? 12월 3일 밤 뭐 하셨습니까?
집에 있다가 계엄 발표를 보고 F4회의 소집돼서 갔던 기억이 납니다.
기억하시죠?
예.
F4A는 왜 했습니까?
비상계엄 이후에 발표 이후에 시장 상황이 굉장히 외환시장은 열려 있었는데 굉장히 불안했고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떻게 어떤 조치를 해야 될지 어떤 메시지를 내야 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논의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비상계엄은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집에서 TV 보면서 살았습니다.
사전에 통지받지 못했고요.
전혀.
이날 회의는 누구로부터 연락받았습니까?
저는 기재부 실무자 통해서 제일 먼저 연락을 받았고 그 직후에 아마 제 비서실에서 다시 통보받았습니다.
회의의 결론은 뭐였습니까?
회의의 결론은 그 시장 안정을 위해서 가능한 모든 조치를 하겠다라는 메시지를 냈고, 그리고 구체적인 부분들은 그 다음 날 아침 7시에 다시 모여서 논의하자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그게 비상계엄 상황을 도와주는 일이라고 생각했습니까?
그때는 비상계엄을 도와준다는 측면보다도 저희들이 금융시장 안정을 책임지고 있는 기관들이기 때문에 시장 안정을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 하는 부분에 대한 고민이 담겨 있습니다.
논의할 때는 계엄 해제가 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까? 못했습니까?
그 당시에는 시간이 해제 그 의결이 되기 직전이었기 때문에 그 해제가 될 거라는 전제하에 논의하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국방부 장관은 비상계엄 선포 이후 시민들이 국회로 와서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계엄군을 보냈다고 했습니다. 알고 계시죠?
네, 언론 보도를 통해서 들었던 것 같아요.
비상계엄 직후 F4에 참석하신 분들은 비상계엄에 따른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외환시장 등등 여러 가지 거시경제에 대한 안전을 구축하기 위해서 모여서 유동성 무한 공급하겠다라는 발표를 했습니다. 계엄 도와주는 거 아닙니까?
그거는 계엄을 그 상황에서 저희들이 해야 될 일을 한 겁니다.
네. 역사는 어떻게 평가할지 모르겠지만 물론 저도 그 말 믿고 싶습니다. 곧이곧대로 필요한 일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어떻게 평가할지 그리고 조만간 법적 평가는 어떻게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예. 자, 부총리님 다시 나오시죠. 일단 대통령 공소장 한번 보실까요? 자, 저기 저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피고인은 기획재정부 장관 최상목에게 미리 준비해 두었던 비상계엄 선포 시 조치사항에 관한 문건을 건네주었는데 거기에는 이런 것들이 적혀 있었다. 보신 적 있으십니까?
지금 처음 봅니다. 저는.
네. 법 공부하셨으니까 아시겠지만 저 정도면 윤석열 공소장에는 우리 부총리는 공범으로 적시된 겁니다. 알고 계십니까?
글쎄 뭐 제가 판단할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지 계엄을 수습하기 위한 정부의 조치에 대해서는 손을 놓고 오히려 방해하고 있습니다. 지금 특검법 계속 거부하고 있고 상설특검은 우리가 지난 12월 10일 날 209명이 찬성해서 표결했는데 왜 아직까지도, 지금 오늘이 65일째인데 왜 아직까지도 임명 의뢰하지 않습니까?
뭐 제가 대행을 맡아서 보고를 받기로는 상설특검 관련된 국회 규칙에 대해서 헌법과 법률에 맞는지에 대한 지금 검토가 필요하다. 그래서 지금 저희가 숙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범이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내란을 지금 옹호하고 내란을 지금 확산시키려고 온 힘을 다하고 있지 않습니까?
글쎄 뭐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 공소장이 조만간에 최상목으로 변경될 수도 있습니다.
겁은 먹습니까? <laughs> 답변하십시오.
질문이 그러니까 제가 죄송합니다. 제 질문 놓쳤습니다. 죄송합니다.
왜 의뢰 안 하냐고요?
그러니까 상설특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상설특검 자체가 그 상설특검의 어떤 국회 규칙 자체에 대해서 헌법과 법률에 따라서 이게 맞는지 부분에 대해 저희 검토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마지막 PPT 한번 보시죠. 헌법재판소법에 따르면 헌법재판소가 권한쟁의 심판에 대해서 결정을 하면 반드시 따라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모든 국가기관 기속력이 있고 부작위에 대해서는 자기 의무가 있습니다. 보셔서 보십시오. 따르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결정 전이기 때문에 예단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아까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헌법재판소의 결정은 존중합니다만 아직 결정이 안 됐기 때문에 예단해서 말씀드릴 수가 없다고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하는 건 다른 문제입니다. 그게 바로 내란을 증폭시키는 행동입니다. 결정하면 따라야죠. 윤석열 대통령이 파면 결정이 나면 따라야 됩니까? 따르지 않아야 됩니까? 그것만 말씀해 보십시오. 마지막 질문입니다.
헌법재판소의 판단은 저희가 지금 존중해야 된다는 겁니다. 네.
탄핵 결정이 나면 따라야 합니까? 존중만 하면 됩니까?
그 부분은 제가 법률로는 그 자체로 효력이 발생하는 그대 제 말씀을 막고 계시지 않습니까?
지금 법치주의를 부정합니까? 따라야죠.
지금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법률적으로 그대로 효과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따라야 한다는 것으로 이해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십시오. 내란의 진짜 목적은 장기 집권입니다. 국회 입법 속주니 탄핵이니 예산이니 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윤석열은 장기 집권을 위해서 내란을 저지른 것입니다. 이것은 어떠한 일이 있어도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